애플이 인도에서 아이폰 생산을 확대하려던 계획이 중국 정부의 개입으로 위기에 빠졌습니다. 중국 당국이 생산 장비의 수출을 막으면서 글로벌 아이폰 공급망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미 전체 아이폰 생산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인도에서 조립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아이폰을 중국에서 생산했던 것을 생각하면 상당한 변화입니다. 하지만 애플이 더 많은 생산 비중을 인도로 옮기려 하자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중국 정부가 아이폰 생산 장비의 인도 수출을 별다른 설명 없이 지연하거나 아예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이 주면 가능했던 승인 절차가 최근엔 최대 사 개월까지 걸리고 있습니다. 어떤 장비는 아예 수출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생산 장비가 제때 도착하지 못하면서 인도 내 공장 가동에도 지장이 생기고 있습니다. 일부 생산 일정은 조정이 불가피해졌고 특정 모델의 양산 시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애플과 협력업체들은 이 문제를 우회하기 위해 동남아시아에 위장 회사를 세워 그 회사를 통해 장비를 구매하고 인도로 들여오는 방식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식 경로가 아닌 편법을 써야 할 정도로 상황은 심각합니다. 기존 공급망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자 기업들은 점점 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코로나십구 이후 중국에 과도하게 의존된 공급망을 리스크로 판단하고 인도와 베트남 등으로 생산 거점을 분산해 왔습니다. 그러나 미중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고 중국이 장비 이동마저 통제하기 시작하면서 글로벌 기업의 전략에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내 자국 우선주의 강화와 기술 독립 추진이 맞물리면서 외국 기업에 대한 규제는 더욱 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애플만의 문제가 아닌 아이폰의 글로벌 공급 일정, 신모델 출시, 부품 확보 안정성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 관련 산업에도 파장이 예상됩니다. 실제로 증권가에서도 애플의 인도 생산 차질이 일부 기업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의 조립 파트너, 부품 공급사, 물류 관련 기업들까지도 불확실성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기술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구조적인 싸움의 일부이며 향후 더 큰 공급망 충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업들에게는 단순한 생산 이전 이상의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